안녕하세요. 금 좋아하는 언니, 금지 언니예요. 여러분들 목걸이 많이 착용하실 텐데요. 혹시 어떤 목걸이의 길이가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지 알고 계신가요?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이 목걸이 길이에 따라서 내 목의 체형 보완 효과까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금지 언니가 어떤 목걸이 길이를 선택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는요, 목이 가늘고 긴 타입입니다. 목이 가늘고 긴 타입의 대표적인 여자 연예인은 저는 고준희 씨나 소녀시대 윤아 씨가 생각이 나요. 보통 키가 좀 크고 마른 여성분들이 많이 해당이 되는데 그런 분들은 이분들의 스타일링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고준희 씨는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에 출연을 하면서 긴 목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초커 스타일을 다양하게 시도한 게 굉장히 유행이 됐었어요. 이 긴 목을 가운데에서 시선을 한번 끊어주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 초커 타입은 목이 긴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것도 18K 초커 스타일 목걸이거든요. 근데 제가 목이 긴 편이 아니다 보니까 저도 뭔가 엄청 잘 어울리는 길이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목이 좀 긴 분들이 너무 이쪽에 초커 스타일만 했을 때 목이 좀 휑해 보이고 말라 보이는 게 싫다 이러신 분들은 진주 목걸이처럼 조금 볼륨감 있는 목걸이를 착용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이렇게 목걸이를 여러 개를 레이어드해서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. 근데 포인트는 이런 초커 스타일 목걸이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하나씩 레이어링 하는 게 좋을 거예요. 다음은 목이 짧고 굵은 타입입니다. 이런 분들은요, 이렇게 고준희 씨처럼 초커 스타일의 목걸이를 착용할 경우에 목을 찾기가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요. 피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네, 이 예시로 들어드린 박나래 씨는 제가 정말 팬입니다. 참고 사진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목이 조금 굵고 짧은 타입은요, 보통 좀 키가 작고 통통한 분들한테 자주 볼 수 있는 타입이에요. 이런 경우에는 이 목 주변을 좀 최대한 호리호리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. 보통 여성 목걸이 기성 사이즈가 42cm거든요. 지금 딱 제가 착용하고 있는 목걸이 길이가 42cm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45에서 50cm 정도의 목걸이 길이를 착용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. 화사씨 목걸이 스타일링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화사씨가 목이 짧진 않지만 이 레이어드 스타일링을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. 약간 길이감 있는 목걸이들을 두세 개씩 같이 묶어서 스타일링을 해서 목이 더 길어 보이게 연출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목걸이 끼면 뭘 껴도 짧고 굵어 보여요. 그래서 스트레스예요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아예 과감하게 목걸이를 확 빼버리셔도 좋아요. 그냥 깊은 브이넥이나 깊은 유넥의 상의를 입으시고 드랍 이어링을 매치를 하시면 조금 더 목이 길어 보이는 그런 똑똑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지척. 지금까지 목걸이 스타일링을 한번 알아봤고요. 이제부터는 목걸이 길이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먼저 초커 스타일입니다. 이 초커 스타일은 33cm에서 35cm 정도 되는 길이의 목걸이를 말하고요. 이 쇄골 위로 올라와서 목에 딱 맞게 착용하는 스타일이에요. 다음은 40에서 45cm 정도를 뜻하는 princess 스타일 목걸이에요. 이 princess 스타일 목걸이가 여성 목걸이에서 가장 대중적인 길이고요. 40cm 정도는 쇄골 가운데 위치하는 정도 길이감이에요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목걸이가 40.5cm거든요. 그래서 쇄골 살짝 아래 내려오는데 40cm는 이 정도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지금 요 목걸이 길이가 42cm 정도 되는 길이감이에요. 요 정도가 여자 목걸이에서 가장 기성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45에서 48cm 정도 길이가 이제 목걸이, 목을 가장 길어 보이게 하는 길이거든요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목걸이가 47cm 정도예요. 뭔가 목이 탁 트여서 숨통이 트이네요. <laughs> 요 정도의 길이가 좀 여유 있게 목을 좀 더 길어 보이게 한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. 50cm에서 60cm 정도를 마티니 스타일이라고 부르는데요. 요 마티니 스타일은 princess 길이감과 오페라 길이감의 그 중간 정도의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게 54.5cm 정도 되는데 요 정도 길이감의 목걸이가 있으면은 조금 더 짧은 목걸이랑 레이어드해서 착용하기 굉장히 좋은 길이감인 것 같아요. 다음으로 60cm에서 80cm 정도를 오페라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. 요 정도 길이는 명치 정도까지 목걸이 길이가 내려오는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80cm 이상은 로프 스타일이라고 해요. 이 로프 스타일은 거의 배꼽까지 목걸이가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오페라나 로프 스타일을 생각하면 딱 상징적으로 한 사람이 떠올라요. 바로 패션계의 레전드 코코 샤넬입니다. 트위드 자켓에 딱 진주 목걸이를 엄청 많이 레이어드한 그 모습이 상징적으로 떠오르고요. 패션은 사라져도 스타일은 사라지지 않는다.
이런 명언을 남기기도 했죠. 오페라 스타일 길이는요, 진주 목걸이 길이 중에 여왕이라고 불려요. 이 오페라의 길이감의 목걸이를 니트에 하나만 착용을 해줘도 굉장히 분위기가 있고, 트위드 자켓 안에 살짝 매치를 해줘도 굉장히 이쁜데, 여러 개를 레이어드를 해줘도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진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오늘 목 길이에 맞는 목걸이 스타일을 알아봤고요. 여러 가지 길이감의 목걸이를 직접 착용을 해보시면서 나한테 어떤 길이 목걸이가 제일 잘 어울리는지 한번 알아가 보시길 바랄게요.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금바!